신천지 비유풀이는 비본질을 본질화시킨다는 거예요. 종말신학을 점쟁이 책이나 비밀코드 역사 예측표로 축소시켜서 육하원칙이라는 틀에 가두는 방식으로 탈바꿈을 시킵니다. 비유풀이 예를 들어볼게요. 여우가 포도밭에 가서 두 개의 포도를 보고 반시 동안 6번 점프했지만 끝내 따지 못하고 친구 까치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저 포도는 쉬었어. 이 신포도 비유의 본질은 자기 합리화라는 인간 심리를 드러내는 데 있어요. 자, 요게 본질이죠. 두 개의 포도, 6번 점프, 반시, 까치 등 1대1 대응을 부여하는 알레고리 비유가 아니라는 거야. 이런 식의 비본질에 집착하면 본문의 의도는 어떻게 될까요? 신천지 비유풀이는 회개, 용서, 이웃, 관계 중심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닌 누가 언제 어디서 성취 중심으로 왜곡되며 성서의 본래 목적에서 벗어나게 되죠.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찾았더니 이만희 혹은 정명석 단체로 결론이 나왔다고 칩시다. 근데 그들은 비유 지식은 있으나 성령 인격 변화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래도 예측이 맞았으니 그 괴물들이 다스리는 단체가 천국이라 생각을 합니다. 일부 탈퇴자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난 성경대로 믿었는데 성경이 안 이루어졌고 성경에 배신당했다 주장하십니다. 비유 해석으로 인격 변화에 관심이 없고 역사 예측에만 관심이 있었으니 당연한 결과 아닙니까? 결국 비유 지식만 남은 괴물들이 다스리는 나라를 천국으로 선택한 게 신천지인들입니다. 사루 2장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미혹의 힘을 보내 그들로 거짓을 믿게 하시는 건 그들이 불의한 것을 기뻐했고 진리에 대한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